선한사람티비를 애청하고 계시는 국내외 계시는 성도 여러분, 육이오 칠십오 주년 동족 상잔이 일어난 날을 잊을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미국으로부터 받은 은혜가 너무나 많아서 말로 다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잘 알려지지 않는 숨은 이야기들인데 그 중에 하나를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유엔을 통해서 십육 개국 군대가 파송되었고 전쟁 중 발생하는 모든 비용을 미국이 부담해 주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피난민 구호를 위해 엄청난 식량과 의복, 의약품 등을 공급해 주었습니다. 육이오 사변 중 일어난 일이라서 잘 알려지지 않았는데 사실인즉 가축과 꿀벌과 젖소, 황소, 돼지, 염소 등 약 삼천이백 마리의 가축이 실려 있었습니다. 이것들을 돌보는 카우보이 모자를 쓰고 가죽 부츠를 신은 카우보이들이 돌보고 있었습니다. 이 가축들은 미국의 비영리 기관인 하이프 인터내셔널이 한국으로 보내준 것인데 이 가축들을 병들지 않고 성공적으로 한국에 인계하도록 카우보이를 파송한 것입니다. 이들은 군인이 아닌데도 칠 주간의 긴 항해 기간 동안 한 마리도 죽지 않도록 정성껏 돌보았고 끼니마다 무거운 건조 더미를 날마다 주었으며 물을 공급해주는 힘든 일을 감당하였습니다. 수천 마리가 배설하는 배설물을 처리하는 데는 보통 고역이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천구백오십이 년부터 천구백칠십육 년까지 총 사십사 회에 걸쳐 약 삼백여 명의 카우보이들이 동물들을 한국으로 수송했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에는 캘리포니아 오클랜드 공항에서 특별 비행기가 특별 손님을 태우고 하늘을 날아올랐는데 이 비행기는 약 백오십만 마리의 꿀벌이 벌통 이백 통에 들어 있었습니다. 육이오 사변 중 득실거리는 이, 빈대, 벼룩, 파리, 모기, 나방 등의 해충을 박멸하기 위해 하늘에서 비행기로 디디티를 마구 뿌려 이런 해충들은 거의 박멸되었지만 동시에 나비, 꿀벌까지 죽었고 화분을 옮기지 못해 죽고 모든 과일과 농작물들이 열매를 맺지 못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에서 벌꿀 수송 작전을 벌여 꿀벌 백오십만 마리를 한국으로 수송하였습니다. 비행기는 고도 팔, 구천 피트인데 반해 이 꿀벌들은 사람들과 달라서 일반 비행 고도의 절반 정도인 사천 피트 운행하였습니다. 이 비행기는 점보 비행기가 아니고 꿀벌 수송을 위해 비행거리 이, 삼천 킬로미터의 중형 프로펠러기였습니다. 미국에서 한국까지 오는데 몇 군데를 기착해야 했고 비, 눈, 얼음 등이 조종사의 시야를 가리는 어려움을 극복하며 삼 박 사 일간 고난의 여정을 마치고 한국에 무사히 도착하였습니다.
하이퍼 인터내셔널 비영리 기관은 여러 동물들을 한국으로 이송하는 이 프로젝트를 Operation Noah's Ark of Korea, 한국을 위한 노아의 방주 작전이라고 명명하였습니다. 짐승을 싣고 가는 배나 항공기라 노아의 방주라는 이름을 붙인 것입니다. 과거 우리가 몰랐던 육이오 사변 때 미국으로부터 받았던 귀한 선물들을 생각하면 과연 미국이 없었다면 오늘날 남한이 그리고 미국에 살고 있는 이백만의 재미교포들, 전 세계에 나가서 살고 있는 수백만 명의 한국인들이 지금같이 평온한 삶을 살 수 있었을까를 생각해보면 고마운 마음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특별히 모든 미국 교회가 전쟁으로 고통받고 있던 전쟁 고아들, 전쟁 미망인들, 장애인들, 병들어 죽어가고 있는 가련한 사람들을 위해 사랑의 선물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함께 보내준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전쟁의 와중에 젖소를 보내 젖을 짜서 엄마를 잃은 어린 아이들에게 그 우유를 먹이고 돼지나 염소를 길러 단백질이 풍부한 고기를 먹게 하였을 뿐만 아니라 꿀벌까지 보내준 나라는 오직 미국밖에 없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한국의 크리스찬들은 육이오 전쟁의 고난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베풀어준 미국 교회와 성도들 그리고 일반 시민들에게 받은 은혜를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미국의 한 병사가 육이오에 참전한 참전기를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한국 동란에 참전한 미국 병사가 전쟁 당시의 기억을 되살려 쓴 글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당시 한국전쟁이 발발했을 때 나는 미국의 농촌에서 아버지와 일하고 있었다. 그때 나의 나이는 십칠 세였는데 징집을 당했다. 보병훈련을 받을 때 교관들이 자주 사용했던 말이 너희들 말을 잘 안 들으면 한국의 전쟁터로 보낼 거야 하면서 겁을 주곤 하면서 훈련을 시켰다. 그래서 한국전쟁으로 차출당하지 않으려고 나는 열심히 훈련에 임했다. 훈련을 마치고 총기를 지급받게 되었을 때 저는 총을 소유할 수 없습니다라고 말했다. 당시 미국에는 본인이 총기를 소유하고 싶지 않으면 거부할 수 있는 법이 있었습니다. 나는 기독교 교인이기 때문에 적군에게 총을 발사하여 죽일 수는 없습니다라고 말했다. 그랬더니 그러면 너는 위생병으로 복무하라고 해서 다시 위생병 교육을 받았다. 그런데 위생병 교육을 마치자마자 나는 한국으로 가라는 명령을 받았다. 한국이라는 나라는 공부하면서 배운 바도 없고 들어본 적도 없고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는데 한국으로 가라고 하니 황당하였다. 그래도 국가의 명령을 따라 군함을 타고 일본으로 가서 캄캄한 검은밤이 될 때까지 기다렸다. 맥아더 장군이 인천 상륙작전을 한 후 얼마 되지 않는 때에 인천으로 들어오게 되었다. 야간에 조수 간만의 차이가 작을 때까지 기다려서 한밤중에 인천으로 상륙하였다.
인천바다에 내려 허리까지 차는 물속을 걸어서 맥아더 장군이 상륙했던 길과 똑같은 길을 따라서 인천에 상륙하였다. 한국 땅에 첫 발을 내디디는 상륙의 기쁨을 앗아가는 지독한 냄새. 알고 보니 한국에서는 농가 밭에 거름으로 사용되었던 똥 오줌 냄새가 코를 찔른다. 영등포에서 주둔 생활이 끝난 후 최전방으로 임무교대가 되었는데 나는 위생병이기 때문에 미군이나 한국군이 전투 중에 쓰러지면 그것으로 기어서 간다. 북한군과 중공군이 계속 사격을 하면 미군이 음모 사격을 해주었고 그 사이에 기어가서 환자를 어깨에 메고 일어서서 걸어 나오지 못하고 기어서 메고 돌아오는 생활을 계속했는데 그때부터 나의 뇌리 속에는 기억의 혼란과 망각 증상과 트라우마가 생기기 시작하였다. 계속하여 전사자가 생기니 그것을 볼 때는 정신이 이상해지고 오늘이 월요일인지 화요일인지 여름인지 겨울인지 그 감각이 없어져 버린 것이다. 죽느냐 사느냐 하는 문제보다도 나에게 주어진 임무는 충실히 해야 된다는 생각만 가지고 미군이든 한국 군인이든 쓰러지면 총탄 속을 기어가서 살펴보면 머리가 부상당한 군인, 팔다리가 날아가고 없는 군인을 어깨에 메고 기어서 나오곤 했다. 나는 영등포 지역에 주둔했는데 최전방에서 후송되어 오는 팔다리가 끊어지고 다친 부상병들이 밀려들었다. 당시 미군들 사이에서는 다음과 같은 질문 두 가지가 있었다. 하나는 왜 우리가 이 땅에 와서 싸워야 하나? 둘째는 왜 우리가 이 땅에 와서 죽어야 하나? 모두 그런 질문을 가지고 있었는데 맥아더 장군의 대답은 우리의 위대한 국가 미 합중국에서 보냈기 때문에 왔다. 그리고 자유와 평화를 위해서라고 했다. 그러나 그것은 한국 사람들이 자유와 평화를 위한 것이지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의문은 계속 풀리지 않았다. 그래서 두 가지 의문이 늘 미군들 사이에서 떠나지 않았다. 하루는 잠복 근무 중이었는데 중공군이 앞쪽에서 오고 있었고 숨소리가 나지 않게 미동도 없이 숨어 있었다. 다행히 나는 발견되지 않았고 그들은 그대로 지나갔다. 근무 중 가장 힘든 것이 동상이었다. 영하 이삼십 도 되는 추위 속에서 움직이지 못한 채 꼼짝도 못하고 가만히 있어야 되니까 그것이 큰 고통을 주었고 제일 힘든 일이었다. 그 즈음에 나의 집으로 전사 통지서가 날아왔다. 사실은 앞에 있는 동료가 전사했는데 그의 신분증이 분실되는 바람에 그 옆에 있던 나의 집으로 전사 통지서가 날아갔던 것이다. 집에서는 부모님의 상심과 애도는 말할 수 없었고 오 일 후에 실수가 발견되어 다른 병사의 전사를 잘못 통보했다고 다시 연락이 가게 되었다. 그래서 지역신문에 죽었던 그가 다시 살아있다고 대서특필되었다. 그 후 임무교대가 되었고 제대를 하게 되었다. 새로운 임무교대자로 위생병과 하사가 왔다. 새로운 교대자가 그날 밤에 벙커 앞에서 보초 불침범을 섰는데 추워서 졸고 있을 때 북한군이 와서 죽이고 벙커 군사 요새 안에 수류탄을 던져 넣었다. 임무교대 후 단 하루 사이로 새로 부임한 하사도 죽고 위생병도 죽었다.
그 후 제대를 하고 미국 고향으로 돌아와 그때부터 코리아라는 K자만 들어도 몸서리가 쳐지고 누가 물어도 한국이란 말을 하지 마 하고 말했다. 친구가 한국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달라고 해도 신경질이 나서 견딜 수가 없었다. 부모님이 볼 때 너무 심한 것 같아서 멕시코로 하와이로 여행을 시키고 한국에 대한 기억을 잊어버리도록 도와주었는데도 마음속의 상처는 해소가 되지 않았다. 트라우마 고통 속에서 계속 시달려왔다. 그래서 여자를 사귀게 하면 어떨까 하고 집안에서 논의가 되었고 마침 어떤 여자와 사귀게 되어 결혼까지 하게 되었다. 그래도 트라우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불안한 마음은 여전하였다. 그러나 다행히 아내가 선한 생각을 가진 사람이었다. 남편을 보니까 전쟁의 불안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는 것을 보고 계속 피하고 피하는 것만으로는 안 되겠구나 하고 정면으로 돌파해야 되겠다고 하는 생각이 들어서 나에게 물었다. 당신이 처음 징집되었을 때가 몇 살이었죠? 열일곱 살이었어. 무슨 훈련을 받았어요? 보병훈련과 위생병 교육. 얼마간 자세하게 조금씩 조금씩 묻기 시작하고 이야기를 듣고는 위로해주고 당신 참 큰일을 했네요. 훌륭한 일을 했다고 칭찬도 해주었다. 그렇게 해서 나의 트라우마는 서서히 치유되기 시작했다. 그러다가 나중에 나에게 당신의 이력이 담긴 자서전을 써보자고 했다. 그러나 나는 한국은 생각하기도 싫어 하지 마라고 말했다. 그래도 아내가 자꾸만 나의 기억들을 들춰내게서 망각되었던 기억이 하나씩 되살아나기 시작하였다. 그때 마침 한국에서 일하던 친구로부터 한국에 한번 와서 보라고 지금 한국은 많이 변했고 아주 좋은 나라가 되어 있다라는 말을 듣게 되었다. 그것이 천구백팔십삼 년이었다. 그래서 친구들이 오라고 하니까 한번 가보자 하고 마침내 나는 용기를 얻어서 불안한 마음이었지만 가게 되었다. 한국에 와서 보니까 그렇게 전쟁으로 파괴되었던 나라가 번창해 있어서 그 발전된 모습을 보고 많이 울었다. 내가 미군으로 한국에 와서 싸웠을 때 왜 내가 이 땅에 와서 싸워야 되느냐, 무엇을 위해서 싸우느냐 하는 문제에 대한 해답이 이제야 풀리기 시작했다. 어린 아이들을 보았을 때 이들을 위해서 내가 이 땅에서 싸웠구나 하고 가슴 속에 품고 있던 의문과 트라우마가 조금씩 풀리고 치유되기 시작하였다. 어느 시골을 방문해 사람들을 만나보고 한국 전쟁에 참전했던 이야기를 할 때 듣고 있던 사람 중에 질문을 한다. 방에 들어가서 종이를 가지고 나와 사인을 해달라고 하다. 나는 사인을 해주면서 그만 울어버렸다. 서울에 다시 갔을 때 거리에서 한 택시 운전기사가 내 앞에 서더니 혹시 한국 전쟁에서 싸운 참전 용사가 아닙니까? 하고 물어서 그렇다고 하니까 타십시오. 너무 감사합니다. 어디든지 원하시는 곳에 모시고 가겠습니다라고 했다. 그래서 나는 인천으로 갑시다라고 말했고 인천까지 가서 바닷가로 가봅시다 하고 바닷가에 가서 오래전 캄캄한 검은밤에 인천 상륙작전을 감행했던 그 바닷가에서 그냥 엉엉 울고 울었다. 내가 이들을 위하여 이 땅에 와서 싸웠구나 하고 가슴에 뭉쳐있던 엉어리가 간 곳이 없어졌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육이오 동족 상잔의 피 흘린 역사가 이렇게 많은 세월이 흘러갔습니다. 이 한 병사의 헌신과 희생으로 인해서 오늘이 있게 되었고 또 가까이는 내가 이 자리에 서게 되었고 이 한국의 번영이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동남아의 이 조그마한 땅덩어리 속에서 프리덤, 이 자유를 소중히 여기고 이 자유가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진 위대한 선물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우리를 죄의 노예에서 자유인으로 만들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하나님과 원수 되었던 저희들을 자유인으로 만들어 하나님과 화목시키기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오셨습니다. 자유가 있는 사람이 참 사람이며 참 인격자인 것입니다. 내일 모레 육이오를 앞두고 우리 한번 스스로를 생각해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유엔에 속한 십육 개국의 동참과 함께 공산주의를 물리치고 오늘의 긴 세월 동안 자유를 누리게 된 이 축복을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또한 십육 개국 참전 용사들의 살아있는 그 후손들에게 영원하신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귀한 시간에 육이오의 숨은 이야기들을 피차에 나누었습니다. 또 육이오 사변에 참전했던 한 청년의 수기를 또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이해하고도 남지만은 이해한 만큼 그들의 후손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축복을 비는 일에는 인색했습니다. 용서해 주시기를 바라오며 아직도 철의 장막 하나님께서 거두어 주시고 부모 형제 처자 일가 친척 우리 사랑하는 동족들이 손에 손을 잡고 자유의 품속에서 한평생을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을 허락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불가능하오니 하나님의 영원하신 축복이 함께하여 삼팔선을 다 제거하여 주시고 김정은 도당의 모든 잘못된 것들을 다 제거하시고 또 북한에 살고 있는 우리의 동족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축복이 임재함으로 동양의 이스라엘로 예루살렘으로 등장하여 온 세계에 복음의 빛을 비추는 나라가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우리 국내에 또한 자유를 귀하게 여기지 못하고 잘못된 사상을 가진 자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바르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생사를 같이 했던 전우야, 정말 그립구나 그리워. 총알이 빗발치던 전쟁터 정말 용감했던 전우다. 조국을 위해 목숨을 바친 정의의 사나이가 마지막 남긴 그 한마디가 가슴을 찌릅니다. 이 몸은 죽어서도 조국을 정말 지키겠노라고. 전우가 못다 했던 그 소망 내가 이루고야 말겠소. 전우가 뿌려놓은 밑거름 지금 싹이 트고 있다네. 우리도 같이 전우를 따라 그 뜻을 이룩하리. 마지막 남긴 그 한마디가 아직도 쟁쟁한데 이 몸은 흙이 돼도 조국을 정말 사랑하겠노라고.